유비 파일을 삭제할 시간을 벌어야 해요. 이지훈에게 미리 받아둔 비상통로 키를 사용해요.
루트 서버실 비상 셔터 잠금 해제. 보안팀이 5초 안에 도착할 거예요.
침입자들, 멈춰! 당장 USB를 반납해!
그들은 엘리베이터로 향하는 복도에서 멈췄다. 중앙벽에 설치된 대형 모니터가 갑자기 켜지며 본부장 강태의 차가운 얼굴이 나타났다.
지금 당장 멈춰. 그 USB를 내려놓고 돌아와. 난 너희들이 NC에 헌신했던 노력을 알고 있어. 하지만 이 어리석은 행동은 모든 것을 파괴할 거야.
이제 와서 협박해도 늦었어요, 강태 본부장. 당신이 아이온2를 망치려 했다는 증거가 여기에 있어. 너희들이 가진 건 조작된 데이터일 뿐이야. NC는 너희 말을 믿지 않아. 이제 더 이상 갈 곳은 없어.
도현과 유리가 쫓기는 동안 아이온2의 비상대책회의는 최고조에 달했다. 회의실 안에는 사장 최연을 포함한 NC 최고 경영진이 모여 프로젝트 폐기 여부를 논의 중이었다. 시간이 없었다. 증거를 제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다. 도현과 유리는 보안망을 뚫고 사장단 회의가 진행되는 층에 가까스로 도달했다.
기다려 주십시오. 아이온2의 문제는 개발팀의 역량 문제가 아닙니다. 무슨 소란인가? 보안팀을 불러.
당장 저들을 끌어내!
수석개발자유리, 프로젝트 나이트폴의 backdoor 코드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코드는 단순한 버그가 아니라 NC의 핵심 코드를 외부에 유출하려는 악의적인 설계입니다.
말도 안 돼. 저들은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어. 강태 본부장, 해명해 보시오.
강태 본부장의 체포와 함께 NC소프트는 큰 내홍을 겪었지만 도현과 유리가 밝혀낸 진실 덕분에 아이온2의 개발은 정상 궤도로 복귀했다. backdoor 코드가 완전히 제거되고 서버가 복구되면서 아이온2는 드디어 성공적인 오픈 베타 테스트를 시작했다. 도현과 유리는 이제 아이온2 프로젝트의 핵심 동력으로 인정받았고 그들이 지켜낸 아이온2는 NC소프트의 미래를 짊어질 희망의 빛이 되었다. 밤이 지나고 새벽이 찾아왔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미리 응원 부탁드립니다.